나오며 나는 항상 을 만나 듣기 원하는
오늘 2022년 부처님 오신 날 맞이하여 이렇게 촬영합니다. 요거는 꽃공양 올린 거고요.
이정예를 힘껏 닦기 원하오며 나는 항상 부처님 논을 비우기 원하오며 나는 항상 보리심을 안녕히 원하오며 상극락세계
여기는 떡, 그리고 과일들 요렇게 올렸어요. 그리고 이 등다느라고 3박 4일 동안 아주 죽는 줄 알았어요.
일어나기 원하오며 나는 항상 아미타불 속히 뵙기 원하오며 나는 항상 나투 펴기 원하오며 나는 항상 모든 중생
법당 모습이고요. 등을 이렇게 해서 한 200개를 다느라고 죽는 줄 알았네요.
네 가지 큰 소원을 세웁니다.